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송가 삼백십사 장 일 절 삼 절 찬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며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어, 오늘 사월 이십삼일 아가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칠 절까지입니다. 구약 성경 아가서 일 장입니다. 아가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칠 절까지입니다. 어, 한 절씩 어, 함께 어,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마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내 듀밤이 닿은 머리털로 내 목은 구슬 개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어거스틴의 시간과 영원이라는 그 고전 참 좋은 책이 있습니다. 어, 두껍지 않은 얇은 책인데 어, 꼭 여러분이 한번 구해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과 영원, 어, 우리가 시간 속에 살아가는 우리 존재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그 시간과 영원에 보면 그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인간은 최고선인 하나님을 의지하고 알고 사랑하면서 소유할 때 참 행복에 이른다. 어, 인간은 의지하고 알고 사랑하면서 소유할 때 비로소 행복에 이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그가 철학을 논하든 신학과 신앙을 논하든 사랑을 중심으로 논합니다.
어, 사랑은 어, 우리가 어, 어떻게 자꾸 생각하냐면 그냥 남녀관계나 어떤 특별한 잠깐의 어떤 이슈나 사건처럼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은 생각보다 더 크고 우리 존재 방식이고 어, 사랑은 실은 존재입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공허한 이유가 어, 어떤 물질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어도 왜 우리가 공허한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많은 것을 가져도 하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사람들은 배가 불러도 배가 고픈 겁니다. 많은 것을 소유해도 없는 자가 되는 겁니다. 지식이 많아도 무지한 자입니다. 어, 그래서 그 어거스틴을 보면 그는 하나님을 소유한다는 것은 곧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 그분을 소유하는 것이고 그분을 아는 것이고, 그래서 어, 진선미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무엇이 진리를 알게 하는가? 사랑입니다. 무엇이 최고의 선일까요? 사랑입니다. 무엇이 가장 아름다운 것일까요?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가서를 이제 말씀을 한 주간 그리고 다음 주간에 걸쳐서 보게 될 텐데, 아가서의 말씀이 되게 난해하거나 가까이 하기에 좀 꺼려지는 이유가 우리가 사랑에 대한 왜곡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선 이해로서의 사랑은 실패와 상처와 눈물로 가득한 인간 사랑, 정욕적인 사랑, 이 사랑이 선입견으로 먼저 와 있는 겁니다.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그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루고 있는 아가서의 말씀을 대하니까 아가서가 성경 같은 느낌도 때로는 안 들 수도 있고 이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가 대단히 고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은 그런데 어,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허물 때문에 우리의 사랑이 병들었고 우리의 사랑이 왜곡되었을 뿐이지, 실은 하나님께서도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 사랑이십니다. 사랑이 아니면 우리 하나님을 알지를 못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는데 사람도 존재가 사랑입니다. 사랑이 아니면 많은 것을 가져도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시간과 영원이죠. 언제 사람은 하나님을 떠난 시간 속에 거하는 인간이 언제 영원 가운데 거할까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일 절을 보십시오. 솔로몬의 아가라라는 말이 있죠. 그 아가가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사랑의 노래라는 겁니다. 우리가 일평생 불러야 되는 노래, 내가 존재하면서 불러야 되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내 삶은 아가여야 되고 내 삶은 사랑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그 사 절까지 나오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옵니다. 먼저 이 절과 삼 절을 볼까요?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여기 보면 어, 너, 너의 사랑, 너의 기름, 내 이름, 이 표현들이 사랑 안에서 존재하는 고백들입니다. 결국 어떤 어, 오늘 본문은 남녀 간의 어떤 비유적으로 고백되고 있지만 이것은 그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사랑, 또 사람 안에 있는 그 사랑, 사랑의 본질적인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진짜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사랑 마찬가지입니다. 예. 재직이라는 분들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내가 교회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재직이 존재하는 겁니다. 직분을 받았다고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어, 사랑은 하나의 특정한 사건이거나 남녀 관계에 있어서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실은 사랑은 존재입니다. 사랑해야 존재하는 것입니다. 사랑해야 존재하는 겁니다. 오늘 또 나의 아가를 한번 내가 불러가고 노래하고 나의 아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사랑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겁니다. 이 지금 또 우리가 아무리 세상이 타락하고 오염되어도 이 사랑이 존재하는 곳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자녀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어머니에게 있는 이 관계는 온통 그냥 사랑입니다. 내 자녀의 상황에 고려되지 않습니다. 그냥 사랑입니다. 어머니는 언제나 자녀들을 향해서, 아버지는 언제나 자녀들을 향해서 아가를 부릅니다. 이게 사랑입니다. 존재 방식입니다. 존재 방식. 이 사랑이 어떤 능력과 변화를 가져오는가? 오 절을 보십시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 같구나. 나머지 육 절부터도 여기 되는 오 절에 대한 부연되는 말씀드립니다. 거기 보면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해서 이 솔로몬에 등장하는 술람미 여인이 아마 피부색이 검은 여인이었을 거라고 신학자들은 다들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술람미 여인이 피부색이 검은 분이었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답다. 예. 내가 원래 게달의 장막, 그러니까 이게 게달의 장막이란 유목민들, 유목민들의 그 치는 검은색, 유목민들의 햇볕을 가리기 위해서 이동하면서 치는 낮은 천막이 있습니다.
어, 지금 또 베두인들이 치는 그 검은색 낮은 천막들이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사천 년 전에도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 햇빛을 가리기 위하여 그 베두인들이 이렇게 낮은 천막을 치는데 그 천막을 지금 여기 게달의 장막에다가 비유한 겁니다. 게달의, 게달의 장막. 나는 참 볼품없고 나는 참 아름답지 못하는 피부색이 검은 존재인데, 그런데 내가 참 아름답다. 그리고 심지어 게달의 장막이 아니라 나는 솔로몬의 휘장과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 나의 존재, 나의 자존감을 이렇게 바꿀까요? 사랑입니다. 아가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향해 아가를 불러줄 때 내가 게달의 장막 같은 자존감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그 나를 불러주는, 나를 향해 불러주는 그 아가가 내, 내가 어, 아름다운 존재, 나를, 내가 스스로 아름다운 존재, 솔로몬의 휘장과 같은 존재로 그렇게 어, 자아를 회복시키게 되는 겁니다. 무엇이? 사랑입니다. 그러니 사랑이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아가가 세우는 겁니다. 이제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새벽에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아가가 사랑이, 사랑의 노래가 끊임없이 불러주는 사랑의 노래가 피부색이 검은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아름다운, 스스로 아름답다고 여기고 이렇게 사람이 세워지는 일이 있다면, 나는 오늘 내가 부르는 누군가를 향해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부르는 나의 아가가 있는지를 한번 질문을 던집니다. 아가가 있습니까? 아가를 지속적으로 부른다면 그는 회복이 됩니다. 자존감이 회복되어지고 사람이 살아나고 상처가 치유되어지고 힘을 얻게 되어지고. 사람은 존재가 사랑입니다. 사랑이 결여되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불러야 되는 노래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별의 노래가 아닙니다. 어, 비관의 노래가 아닙니다. 내가 불러야 되는 노래는 그 누군가의 영혼을 위하여 아가입니다. 사랑의 노래입니다. 그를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예, 내가 그를 가까이하며 예, 노래를 부르고, 예, 아가입니다. 아가. 왜냐하면 그것이 존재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만이 내가 존재하고 그가 존재하게 되고 비로소 산다라는 것이 되는 겁니다. 십오 절에 보면 어, 십오 절부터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어, 나는 사론의 수선화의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어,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어, 여기 보면 실은 어, 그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으로 등장하는 어, 그 표현이 서로가 교창하듯이 이렇게 주고받는 내용입니다. 주고받는 내용입니다. 어, 어, 여기 보면 서로 아가를 불러줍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겁니다. 어, 사랑을 드러내고 그 표현한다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사랑이 삶이 되도록 나타내주게 하는 겁니다. 어여쁘다, 예쁘다, 비둘기 같다, 어, 또 뭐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 다양한 비유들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사랑 가운데 들어가 보면 이것이 이해가 되어지고 사랑을 떠나면 이해가 안 되는 언어입니다. 이런 언어들은 사랑 가운데 들어오면 다 이해가 되지만 사랑을 떠나면 영어보다도 철학보다도 어려운 언어가 되는 겁니다. 어, 어거스틴의 고백록이 있습니다. 어거스틴의 고백록의 일 장에 보면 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당신은 어, 우리를 당신을 향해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이 당신 안에서 쉴 때까지 편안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를 어떻게 지으셨는지 우리 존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를 당신 안에서 살도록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 품 안에서 살도록, 이게 우리의 존재인데 우리가 주님 안에, 당신 안에 쉴 때까지 우리는 편안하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소유하고 많은 지식이 있어도 그것으로 우리는 쉼을 갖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 주님 안에서 살게 될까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내가 이렇게 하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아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아가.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주님께 부르는 나의 사랑의 고백, 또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을 향한 나의 아가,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을 향한 나의 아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이 나도 존재하고 그도 존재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만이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아가서가 시작되어지는데 이 아가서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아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사랑이 시작되어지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 영혼을 향한 사랑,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을 향한 사랑, 그들을 향한 아가가, 사랑이 시작되고 아가가 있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사랑이 삼위일체의 존재 방식입니다. 사랑이 아니면 삼위일체는 이해도 할 수 없고 존재가 불가능한 방식입니다. 주님은 사랑 자체이시며 사랑으로 존재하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사랑으로 지으셨고 우리를 사랑하는 자로 지으셨으며 사랑할 때만이 비로소 존재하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가 우리가 불러야 되는, 마땅히 불러야 되는 사랑의 노래 아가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아가가 있고 영혼을 향한 나의 아가가 있고 내가 사랑해야 될, 마지막까지 사랑해야 될 나에게 맡겨진 이들을 향한 아가가 있는, 그래서 사람들이 회복되어지고 누군가가 상처가 치유되어지고 누군가가 힘을 잃었던 그가 힘을 얻게 되어지고 사람이 세워지고 또 살게 되어지는, 존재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오늘 하루가 아가를 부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